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침부터 되게 바쁘신데 뭐 하고 계세요?
아침부터 찾는 분들이 많으셔서 열일하고 있습니다.
실장님은 어떤 회사를 이제 운영하고 계세요?
저는 자영업자분들을 위한 마케팅 대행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고객이 어떤 타겟이 많나요?
거의 요식업종 분들이 많으세요.
이제 요식업체 사장님들이 마케팅을 제일 어려워하잖아요. 마케팅 업체 고르는 법을 좀 알아볼 수 있을까요? 네.
오늘은 그럼 마케팅 업체를 알아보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사장님, 마케팅은 왜 하시나요? 사실 사장님들께서는 잘 모르겠어서 그냥 맡긴다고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게 제일 위험한 선택이랍니다. 사장님들이 자주 하는 실수 제가 몇 개 알려드릴게요. 인스타인지도 네이버인지도 모르고 마케팅을 맡기기도 하시고요. 후기 다섯 건만 딱 올라오고서 끝났다는 마케팅도 많이들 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브랜딩이 필요한데 검색 광고 노출만 주구장창 하는 마케팅 회사도 있고, 다 해드립니다 해놓고 막상 들어가니 그건 다 옵션입니다 하는 회사도 많았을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사장님도 그리고 마케팅 대행사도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잘 몰랐기 때문이죠. 제가 설명드리는 것 중에서 사장님들은 어떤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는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먼저 첫 번째는 우리 가게 이름이 검색될 때 상단에 뜨는 상위 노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블로그나 커뮤니티에 진짜 손님의 후기를 쌓아가는 영역이고요. 세 번째는 우리 가게만의 컨텐츠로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드는 브랜딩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존 고객이 계속해서 방문하게 만드는 재방문 유도도 방식이랍니다. 이걸 먼저 고민하면 사장님들께서 마케팅 회사를 찾을 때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타날 거예요.
마케팅 업체 고를 때 체크해야 될 리스트가 있나요?
체크리스트 당연히 있죠. 첫 번째로는 내 업종 그리고 내 메뉴 타깃을 물어보는 거입니다.
요거를 물어보는 마케팅 업체는 뭐가 다른가요?
업종과 타깃도 모르고 그냥 마케팅을 한다면 A부터 Z까지가 모두 동일한 마케팅 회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제안 내용이 나한테 꼭 필요한가를 확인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뭐 인스타 관리 원했는데 키워드 광고 얘기한 이게 왜 안, 안 맞는 거예요?
사실 그 마케팅 대행사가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다만 나는 인스타가 더 적합한 업종인데 그 회사는 광고를 잘하는 회사일 뿐인 거죠.
업종마다 필요한 플랫폼이 있다라는 건가요?
맞습니다. 젊은 층이 있는 곳은 인스타 광고가 조금 더 통하는 거와 동일하죠. 특히 사장님들 전화 영업은 생략된 정보가 많다 보니까 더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플레이스 일 등을 만들어준다 하는 말은 사실은 믿지 않으시는 게 최고입니다.
일 위를 만들어준다고 하는 데가 왜 안 되는 거예요?
일 위를 만들어준다면 그만큼 비용이 뒤에서는 발생하다 보니까 막상 계약을 하고 더 큰 금액이 사장님들의 지갑에서 나갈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자면 마케팅 회사에는 사실 정답이 없어요. 우리 가게에 딱 맞는 파트너를 찾는 게 핵심이죠. 사장님이 원하는 마케팅 방향성을 먼저 알고 그 방향을 함께 그려갈 마케팅 대행사를 찾아보세요. 마케팅은 그냥 맡기는 게 아니라 함께 협력해 나가는 거니까요.